예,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동근입니다. 자, 오늘 유튜브 방송 주제는 바이든 수혜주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어, 지수는 여기까지 하락한다고 보고 갑니다. 오늘 제가 한국경제티비에서 어, 하루 종일 무료 방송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사실 방송도 종목 지수가 올라올 때 하는 게 좋은데 지수가 폭락, 뭐 폭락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 폭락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밑에 하단에는 구영테크, 아진산업, 광명전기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서연이화까지. 그 다음 후성이 사십칠 퍼센트 정도 올라왔죠. 요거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것들이 올라갈 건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방송 내용은 여러분들 투자의 참고로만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에, 뭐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에, 뭐 방송에 제가 종목을 추천하고 뭐 이런 것들, 뭐 같은 여러분들이 예, 뭐 목표가, 그 다음에 손절가 이게 나가는데 예, 참고하셔야 돼요. 손절매를 못했는데 주가 계속 빠진다. 그럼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시장 자체가 빠져서 빠진다고 하면 어, 본인이 적절하게 매도도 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그거 못 하시는 분들은 아예 참고도 하지 마시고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예, 그냥 예, 눈팅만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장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리고 전문가 사칭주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카톡, 인스타, 페이스북 요걸 통해서 회원 리딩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금전적 요구도 하진 않습니다. 카톡이나 문자나 전화 통해서 금전 이야기하면은 백 퍼센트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매매 대신 해준다, 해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하셔야 돼요. 수익 보장한다, 예, 요것도 없습니다. 보장한다고 하면은 거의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쌍방이 불법이니까 요 부분 잘 아시기 바라고요. 그러니까 요렇게 수많은 제 이름을 도용을 해서 카톡방을 열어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혹 가다가 요렇게 해서 하면은 또 답변도 이렇게 친절하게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백 퍼센트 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공지사항 안내 좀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한국경제티비에서 이동근의 승부주를 작년 팔월 오일부터 진행을 해서, 어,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 이제 좀 있으면은 좀 내일까지 하고 이제, 예, 저는 그 하차를 하게 됩니다. 예, 그동안 계속해서 힘들다 힘들다 이 지수가 떨어지는데 종목을 하루에 두 개씩 추천을 해야 되니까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뭐 시원하게 지금 이제 그만둔다고 해서 그 부분이 이제 좀 반영이 됐고 해서 저는 뭐 감사히 생각하고, 어, 내일까지 하고 이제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면은 후성하고, 어, 서연이화하고 거의 리뷰하는데 할애를 했습니다. 아마 내일 또 리뷰를 하는데 할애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이제 마감을 해주고 끝내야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오일 삼천이백구십육 포인트부터 거래소 지수 여기에서부터 제가 종목 추천 방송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어, 십구일 마감 지수는 이천오백구십이 포인트. 제가 추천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지수가 이십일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수익 내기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그때그때, 예, 그 시장에 맞는 종목들, 예, 요런 내용들을, 예, 추천을 해서, 예, 그래도 좋은 결과가, 예, 나오지 않았나, 어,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 요거 참고 여러분들 하시기 바랍니다. 어, 뭐 시청자분들이나, 어, 뭐 피디님이나 다 해달라고 하지만, 어, 저도 사실 그래요. 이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어, 이제 회원 방송에 좀 집중하려고 합니다. 예, 우리 파트너 방송이나 문자반, 어, 회원분들한테 좀 더 좋은 종목을, 예, 적기에, 예, 제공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제 입장도 충분히 뭐 이해해 주시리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 오늘 시장에 대해서, 어, 아니요, 유튜브 방송은 하는데, 유튜브 방송을 하는데 한국 경제에서 하는 그 오후 두 시, 한 시에 하는 그 방송 있죠. 예, 그거는 안 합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마 그 방송도, 어, 매일매일 시청하시고 그거 보면서 이제 종목 매매를 하셨던 분들 계셨을 거예요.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장 급락은 월마트 타겟, 예, 주가가 급락이 나왔어요. 월마트 타겟. 예, 여기 주가 급락했어요. 이게 이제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에, 소비 섹터 전망에 대해서, 어, 하향을 했다. 예, 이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예, 요것 때문에 오늘 국내 쪽에도 엘지전자라든지 예, 내구재, 예, 일반 소비재 관련한 섹터들이 상당히 급락이 나왔어요. 예, 미국 그대로 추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예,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클리 옵션 쪽에서 포지션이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하방을 잡아, 잡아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이 이 시장 자체를 압박을 했다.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지수 이천육백오십 포인트 고점이라고 했는데 이천육백사십사 포인트까지 갔죠. 그래서 한 사, 오 포인트 정도는 제가 못 맞췄어요, 이번 주에. 예, 이번 주에 못 맞췄는데 아무튼 거기에서 이제 고점이 나왔고 삼성전자 육십일선 저항을 받으면서 또 수급적으로도 금융투자, 단타, 예, 정권의 단타, 아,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아, 상당히 약세를 이제 보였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도 현재 나스닥 선물 지수가 또 약세를 보여 또 막 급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나스닥 선물이 지금 현재 이 시간. 그럼 어떻게 봐야 될까? 일단 최저점은 아직까지 안 깼죠. 지난번에 나왔던 최저가가 만 천백팔 포인트 정도 됩니다. 만 천백팔 포인트 정도 되는 약 이 퍼센트 정도 남아있거든요. 예, 저 정도는 일단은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투매가 나와서 만약에 급락 나오면은 지금 현재 지표값들이 하단권에 있기 때문에 또 빠르게 올라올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만약에 미국 시장이 글로벌 시장 약세, 뭐 자기네들 때문에 약세 쪽으로 갑니다. 자기네들이 많이 먹고 배불뚝이가 돼가지고 비만이 된 거는 자기네들이 그렇게 된 거예요. 돈 풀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달러를 풀어가지고 약세를 보였다가 다시 강세로 하면서 조여버리죠. 조여버리면 자기네들은 부채국가인데, 예. 예, 주, 부채국가인데 오히려 자기네들은 더 좋아졌죠. 아이고, 유튜브 방송 계속 진행합니다. 예, 유튜브 방송 계속 진행하니까 유튜브 방송은 신경 안 써도 돼요. 이건 제 개인 방송이니까 유튜브 방송은. 예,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도움이 되든 막 욕을 얻어 먹든지 간에, 예, 제가 힘 닿는 대로 유튜브 방송을 진행합니다. 그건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예, 낮방송은 이제 한국경제티비, 케이블 티비에서 하는 거는 이제 저도 좀 쉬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작년 팔월 오일부터 해서 지금까지 진짜 몸 바쳐서 무료 방송을 진행했는데 수익 잘 나면은 선생님, 못 나면은 뭐 사기꾼 이런 소리 듣는데 저도 좀 그만 쉬어야죠. 하루에 두 종목씩 추천하는 게 그게 쉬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좀 쉬고 싶고, 사실 이제 쉬고 싶다기보다는 할 만큼 했습니다. 저도 보통 이 방송들을 일 개월 내지 한 이, 삼 개월 정도 되면은 교체가 되거든요. 교체되지 않고 너무 많이 달려왔어요. 그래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는 한 이 퍼센트 정도 빠지면은 거의 저점이 나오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기 전망으로는 제가 여러분들 여기 활자가 잘 보일란가 모르겠어요. 조금 눈 크게 뜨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오월 십구일 기준 백이십오 일의 시간이 필요하다. 안정화될 때까지. 카운트다운 하세요. 안정화될 때까지 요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 이백일선 안정화될 때까지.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 내일장 코스피 전망에 대해서는 이천오백칠십 한 번 더 확인 한번 더 하자. 만약 떨어지게 되면 그 언저리에서 조금 더 뭐 떨어질 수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만 이천오백칠십, 그 다음에 이천육백까지 당분간 박스다. 왜 그 오늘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왼쪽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게 선물지수예요. 선물지수 보시면은 장기 분봉들이 위에 보면 화살표 파란선 맞고 지금 떨어지고 있죠. 올라가서 떨어져요. 어차피 조정이 나오려는 시점, 울려는 시점에 미국이 세게 빰을 때려버린 거예요. 안 그래도 지금 지수 이십일선에 저항받고 삼성전자 육십일선에 저항받고 있는 시점에 선물지수 이미 화살표 나와 있는 자리에서 올라와 있는 시점에서 미국 시장이 조정이 나오니까 얼씨구나 좋다. 기관 투자자 현물 때리고 외국인 투자자 선물 때리면서 주가 잡아 빼버리면서 위클리 옵션 만기 수익 엄청나게 취해버리고, 그 저게 떨어지는 게 언제 정도 되냐면 금요일하고 월요일 정도까지 빡빡 기어야 됩니다. 하루에 저 캔들이 세 개, 그 oscillator에서 아, 캔들이 하루에 세 개가 생겨요. 세 개. 세 개가 생기니까 금요일 세 개 생기고 월요일 세 개 생기고 여섯 개 생기죠. 한 여섯 개 정도 생겨야 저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여유를 그렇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보시기 바라고. 바이든 수혜주 매매 방법. 자, 내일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이 방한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그동안 이제 바이든 관련 수혜주 내지는 공급망 피해 수혜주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동차주 투자, 현대기아차 그룹이 투자를 미국에 구조원을 하니 뭐를 하니 이런 얘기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현대차 자율주행 레벨 사가 홍보가 되고 우버이츠를 통해서 자율주행 사 레벨 사를 활용한 아이오닉 파이브의 배송 서비스가 진행이 된다.
예, 그 다음에 또 현대차가 대규모 투자 발표를 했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계속 여러분들한테 구영테크, 아진산업, 뭐 서연이화, 그 다음에 자율주행 관련주, 뭐 인포뱅크까지 오늘 텔레칩스가 올라갔습니다만 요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광명전기 같은 경우는 오늘 단일가 어, 잡히면서 급락이 나왔지만 이미 그거는 다 아는 내용들이죠. 예, 요런 내용들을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회원분들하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매매했던 겁니다. 이거 광명전기, 예, 그 다음에 광명전기 도지에서 다시 들어갔다 그랬죠. 그리고 십칠 퍼센트 올라갔다가 서연이화 오늘까지, 아, 오늘, 오늘도 장중에 올라왔었다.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올라왔잖아요. 그 다음에 후성 같은 경우에는 사십칠 점 삼 퍼센트 정도 올라왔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하셔야 될 것인가. 예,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요렇게 여러분들, 예, 매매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차트에서 아까 이제 아진 산업, 그 다음에 예, 구영테크, 예, 그 다음에 서연이화, 그 다음에 뭐 후성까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방송에서 언급드렸던 종목이니까. 자, 그러면은 자, 아진산업 보겠습니다. 자, 아진산업은 여기 보시면 여기가 저항자래요. 예, 저항자인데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한 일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만약에 이제 내일 뭐 바이든 대통령 어떠고 저쩌고 구영테크 중심으로 해서 자동차 관련주들이 올라오게 된다라고 하면 요 아진산업은 여기 라인이 저항이에요. 조금 제가 파란 걸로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요 라인이 저항이니까 반등이 나오면은 비중을 좀 줄이는 전략, 예, 요렇게 제시하겠고요. 그 다음에 구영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라인이 고점이에요. 구영테크는 제가 보니까 이십, 이천이십일 년도 초에 이거 매수 편입을 했던 모양이네요. 이거 오십구 점 오 퍼센트 올라가 있는 게 이것도 또 나와 있었네요. 근데 실질적으로 여기 자리에 고점권 영역이에요. 오천이백 원대 라인, 여기가 고점권이니까 여기서는 욕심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욕심내지 마시고 물량을 줄여주는 전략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후성 같은 경우도 오늘 이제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예, 후성 같은 경우에도 이만 오천 원 선 목표가를 제가 말씀드렸죠. 몇 번 수정했었어요. 만 팔천 원 선 초반권에서부터 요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만 팔천 원 선 초반권에서 해서 한 네 번, 다섯 번에 걸쳐서 추천을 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한 사십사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고점이에요.
올해 수익성이 작년도보다 세 배 이상 증가되고 크게 보면은 긍정적인데 단기적으로는 고점이에요. 단기적으로 고점이니까 반등 나오면은 지금 오늘 윗꼬리 달린 부분이 있죠. 이만 칠천사백 원. 요 언저리까지 만약에 기술적 반등을 시도하거나 올라오게 되면 비중을 줄이는 전략, 그 다음에 이만 오천 원 선을 깨도 확실하게 줄이는 전략. 예. 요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보시기 바라고, 서연이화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서연이화 같은 경우에도 현대기아차 비중이 오십 퍼센트, 삼십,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예, 전반적으로 그동안 이제 오르지를 못하게 부채비율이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넘는 기업인데, 아무튼 이제 이런 내용들이 현대기아차 투자 발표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해서 그동안 오르지 못했다 말이죠. 요것 때문에 올라왔는데 지금 팔천오백 원 선을 제가 목표가로 제시했습니다. 팔천오백 원 선 언저리 돌파하지 못하면은 이익을 실현해서 나가시는 전략, 예, 요런 쪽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관심업종을 또 어떤 걸 봐야 될 것인가. 지금 이제 오늘 또 이차전지 섹터들이 상당히 강세를 보였는데 눌릴 때 보세요. 자, 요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관심업종은 바이든 대통령 방한, 현대차 삼성전자 방문 투자 발표, 현대차 미국 투자 발표 가능성, 그다음 이차전지 투자 확대, 엘지 에너지솔루션 칠조, 어, 엘엔에프 계약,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왔잖아요. 공급망 피해업종 중심 매매 전략, 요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데, 요 이차전지 쪽에서도 그동안 이제 양극재하고 전해질 쪽은 상당히 시세가 나왔어요. 에코프로 비엠이나 엘엔에프나 후성 같은 경우는 전해질 쪽이죠. 이쪽은 시세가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예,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 아이고 상희님, 빅머니님 감사, 감사합니다. 예, 대박 성공행님, 예, 감사합니다. 에코프로 비엠, 엘엔에프, 후성 이렇게 해서 양극재 쪽에 중심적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아, 그 다음은 음극재 한번 갈란가? 예, 눌릴 때 음극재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진 머티리얼죠. 오늘, 어, 약 육 퍼센트 정도 올라왔어요. 예, 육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눌림목에서, 어, 음극재 정도, 어, 요거 한번 여러분들이, 예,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단기로 이제 승부주, 이제 기술적으로 그냥 접근하는 거 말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참고, 오늘 와우넷 공개방송에서 제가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 지니틱스였습니다. 개별 종목이니까 막 요동을 칩니다. 어떨 때는 급등 나오고 어떨 때는 급락 나오고 이래요. 그러니까 이런 패턴 소개하는 거니까 손 내리고 매매 못 하시는 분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패턴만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 지니틱스는 웨어러블 아이씨를 만든 회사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웨어러블 로봇을 삼에서 오만 대 정도 출시할 것이다, 이런 루머가 돌면서 급등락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오늘 방송에서는 눌릴 때 보세요. 이 고점권에서 팔았어요. 팔았는데 눌릴 때 여전히 여기에서 양봉이 나오고 있고 여기에서 에너지를 조금 모아가는 흔적들이 조금 보여요. 그리고 여기에서 대량 거래가 나오고 나서 아직까지 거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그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와이어블 같은 경우에, 와이어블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제 그 방송에서도 언급을 드렸습니다. 와이어블 같은 경우에는 삼천오백 원, 삼천사백오십 원 정도 한번 저점 잡히는 거 보고 한번 보세요. 와이어블. 이제 급등 패턴, 왜 급등 거래가 터지고 거래가 오늘 조정 나올 때 거래가 없었습니다. 예, 요런 것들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 예, 여우비님 반갑습니다. 혹시 제가 알고 있었던 여우비님 아닌가 모르겠네요. 한 오 년 전인가요? 육 년 전인가요? 맞으면 일 분 한번 눌러보세요. 경북. 오 년 전, 육 년 전. 필명이 그때 그분이 여우비님이셨는데 맞으면은 일 분 한번 눌러보세요. 그때 제 기억에 선산인가 어딘가. 자, 그래서 와이어블, 예, 요거 여러분들 한번 그 보시기 바라고요. 지금 그 지수에 대해서는 예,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은, 어, 지수는 여러분들이 예, 이천오백칠십 정도 오늘 어, 저점 나왔잖아요. 한 번 더 내일 흔들 수 있습니다. 금요일이고, 예, 흔들 수 있어요. 근데 이천육백까지는 금방 또 회복돼서 올라오는 과정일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업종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어, 어차피 지수가 여기에서 빠졌다 다시 올라온다고 이렇게 봤을 때, 예, 공급망 피해 업종들 어차피 올해는 지수 가지고 수익 못 냅니다. 못 내고 아무거나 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예, 되는 것도 아니고 정말로 괜찮은 섹터 업종들 이쪽으로 해서 싹 밀어서 그냥, 예, 그대로 가셔야 됩니다. 예, 그대로 가셔야 돼요. 그런 쪽에, 예, 여러분들이 이제 포커스를, 예, 맞추시고, 어, 보셔야 됩니다.
아, 제가 여우비님을 어떻게 기억하냐면은요, 제가 여기, 여기 오기 전에 타사에 있었을 때, 예, 제가 여기 온 지 한 오 년 넘었잖아요. 근데 필명이 같은데 또 필명이 같다고 해서 아닐 수도 있죠. 제가 대구 영남일보에 갔을 때 그때, 예, 오프라인 강연회를 하는데 그때 그거, 그때 그 흑겨차인지 뭔지 하여튼 그 모르겠습니다. 그 음료수를 가지고 오셨어요. 그때, 그때 제가 감사히 먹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억이 정말 남아 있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이 일을 하다 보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그냥 막 지나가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제가 안 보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어떤 말을 적든지 간에, 예, 제가 다 보고 있습니다. 다 보고 있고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기억력 나쁘면 이 일 못합니다. 예, 제가 간혹 가다가 여러분들 갑자기 막, 어, 저 양반이 왜 저래 하고 미친 듯이 막 어떻게 화내고 왔을 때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간혹 가다 태클 걸리는 분들이 한두 번이 아니고 몇 번 반복되면은 그게 누적이 돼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진짜 저한테 선한 기억이 있던 분들은 저도 기억을 오래 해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필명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여우비라는 필명이 많을 수도 있으니까요. 어, 주식선물 문자방 개설에 대해서는 아마 그 제 계속해서, 어, 상의를 하고 있었는데 이미 개설은 돼 있어요. 코드는 개설이 돼 있는데 그거 하게 되면은 할 겁니다. 예, 할, 할 거니까 제가 한다라고 하면은 그때, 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파트너 방송에, 아, 예, 감사합니다. 파트너 방송에 같이 하실 분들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냥 참고만 여러분들 하시기 바라고요. 파트너 방송 해물 문자방, 예, 여기에서, 어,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 이십일일 날 요구하거든요. 예, 저녁 일곱 시에서 아홉 시까지 예, 단기 특강합니다. 이거 회사에서 좀 해주십사 해서 하는데, 예, 생각보다 가입들 안 하시네요. <laughs> 그 시장이 안 좋으니까 요렇게 이제, 예, 소액 결제를 이렇게 해서 <laughs> 하는데 잘 안 돼요. 관심 있는 분들 오십시오. 여기 보면은 교육비 구만 구천 원에, 예, 문자 서비스, 그 다음에 녹화 청취, <laughs> 알쓸주선 육 탄 이렇게 해서 서비스 나갑니다. <laughs> 관심 있는 분들, 예, 하시기 바랍니다. 저기에서 하반기에 여러분들 어떤 게 해야 될지 그냥 뭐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얘기할게요.
<laughs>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대로 얘기할게요. 그 다음에 승부주 공략 비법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 패턴 공개. 예, 요거, 에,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요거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ARS 공이 삼사구공 사육구사. 그래도 한 지금 절반 정도는 가입하신 것 같아요. 절반 정도는 가입했는데 백 명 모집입니다. 아, 그러니까 시간 남아있으니까 하실 분들은 예, 하시기 바라고요. 여기 저 파트너 방송에 들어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여기 이제 검색기 별 다이아몬드 이렇게 해놨는데, 예, 아유, 예, 감사합니다. 다이아몬드 별은 요럴 때 활용하시면 돼요. 예. 요럴, 요럴 때 하, 하, 저 활용하시면 됩니다. 다이아몬드 별 이후에 한탑, 요 다이아몬드 별 나왔죠. 이게 저점 신호라고 보시면 돼요. 다이아몬드 별이. 다른 거 없습니다. 최저점 내지는 저점 신호. 여기 보면은 에이치엘비 글로벌 요거 나왔었죠. 여기 나왔고 십팔 일 날 나온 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글로벌은 계속해서 상한가 계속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오월 십구일 다이아몬드 별 이후에 한화솔루션, 오늘이에요. 한화솔루션 오늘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엘엔케이 바이오 상 갔다가 풀어졌어요. 상 갔다가 이렇게 풀어졌는데, 아, 여기에서 검색식은 요거는 파트너 방송 가입하시는 분들 급등주하고 방송용 검색기 일종 요렇게 나갑니다. 예, 요거는 파트너 방송 신청하시는 분들한테만 드립니다. 여기 지금 사실 이거는 초저가 교육이에요. 초저가 교육이고, 여기 알설주선 육 탄 브이오디 보면은 여기 안에 검색식이 매수매도 검색식이 두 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참고하시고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실 아주 저렴이 교육이에요. 저렴이 교육. 예, 저렴하다고 해서 여러분들 제가 뭐 문자 서비스라고 해서 종목을 갖다가 떨어지는 걸 드리겠습니까? 어떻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요거 참고 여러분들 그 하시기 바랍니다. 장이 안 좋으니까 이거 펴놔갖고 여러분들 뭐 가입하세요 마세요 하니까 솔직히 좀, 예, 쪽팔리기도 하고 그렇네요. 예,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하십시오. 필요 없으면 안 하셔도 돼요. 예, 안 하셔도 되고 필요하시면은 예, 하시기 바랍니다. 필요 없는 거 억지로 받을 필요는 없잖아요. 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지수, 어, 오늘 미국 시장 한 이 퍼센트, 나사 한 이 퍼센트 정도 더 빠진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또 우리 시장도 조금 더 빠지겠죠. 예, 빠지면은 뭐 거의 저점 좀 잡아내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아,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예, 정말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저도 힘들어요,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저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거 아닙니다. 다, 다 힘들어요. 저희 방도 파트너 방송도 힘들고 문자방도 힘들고, 뭐 오늘 어떻게 종목 조그만 개가 수익 났는데, 물론 구영테크 뭐 그다음 또 뭐지 지니틱스 뭐 이런 것들 수익 좀 내, 그거 수익 난다고 해서 대수겠어요? 큰, 큰 덩어리들이 나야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러기 전까지는 어쩔 수 없어요. 발을 담갔으니까. 발을 담갔으니까 에라 모르겠다. 끝을 봐야지. 끝을 보고 가야지. 예. 그런 마음으로 지금 시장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